개인 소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, 뭐 누가 상을 받아도 어... 뭐... 어 손색없습니다 아, 대단한 배우님들이세요 네, 한분한분 한분 만나보도록 하죠 먼저 첫 번째 후보 웰컴 투 트럭골에서 메소드 연기를 펼친 이찬원 자, 가운데 자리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찬원 씨는 최고의 연기를 보여줘서 <laughs> 네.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고요 <laughs> 네. 몰입했어, 몰입했어, 몰입했어. <laughs> 뱀이 나와 이래 이래 손을 빨리 막 휘저으면 다리도 빨라지니이참 빨라. 안녕 어나이순이드래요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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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 이래 손을 막 휘저으면 다리도 빨라지니 다리가 빨라지면 팔은 더빨라지난참 빨라. <웃음> <웃음> 아, 아 대상 멤버 아, 연기 최고의 연기입니다. 오. 강력한 우승 후보입니다. 네네 아 대상 후보예요. 어자 아. 이분도 강력한 후보입니다. 누굽니까 두 번째 후보 강한 남자. 오. 내가 진짜 찐 남자다. 람보르기어 가니에 이영탁. <laughs> 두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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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네. <laughs> <그냥 탄핏가 웃음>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네, 꼭 챙겨야 돼꼭 챙겨야 돼요. 예. 재감 넘치는 아역배우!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돈, 정동호정동 야! 정동원 군은 정말 최고의 연기를 보여줬죠. 그렇습니다. 윙, 다라디 울라비오사! 이스패토, 패르... 아, 잠깐만요. 어, 한국분이신가요 <laughs> 외국 분으로 알고 있는데. 아그러 게요. Expect no bathroom. 다 개구라. 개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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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하다. 잘한다. 예예예자 대상 후보입니다. 나머주연성 후보입니다. 야, 역시 역시. 세 번째 후보 찰리 제플린 역으로 활약한 김희재. 잘해 잘해 오, 잘한다 잘한다, 잘한다. 오야오오예 <laughs> 야, 연기가 돼와 잘한다 오. 야 우리의 찰리 채플이 그렇습니다 아뭐 우리 저 김희재 씨 말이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네, 표정 연기로만 네. 자 다섯 번째 후보 히어로 영화의 역사를 다이 쓴 한국판 슈퍼맨 장민호! 와아! 아이 망또 망또! 닮았어 닮았어! 닮았어요 오 진짜 닮았어! 네네 잘려야돼아 망또가 아. 쫙안 펴지나봐요 잘려야돼난 <laughs> 아 항상 네 곁에 있어 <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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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이거 뱀이 <끄> 나와 <끄> 아 이거 뱀이 <끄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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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니.